동두천시 주민자치협의회는 지난 구월 이십구일 종합운동장에서 이천십팔 년 동두천시 주민자치 어울림 한마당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. 주민자치는 지역의 풀뿌리 민주주의를 지키는 근간으로 동두천 지역 발전을 위해 노력해온 주민자치협의회 위원들의 단합과 소통을 위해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.
우리가 주민자치위원이 활동한 지 약 십칠 년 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진정한 주민자치위원으로서 주민자치 시대를 앞으로 더 크게 열어갈 위원이라고 생각하십니다. 오늘은 여러분의 힐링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여러분 위원님들의 날입니다. 오늘 항상 같이 즐거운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.
주민자치위원님들께서 지역의 주민자치와 뭐 지방 분권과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많은 고생과 노력을 한 덕으로 하느님이 오늘 좋은 하루를 주신 것 같습니다. 기분 좋고 신나게 하루를 즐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체육대회에 앞서 국민체조로 몸을 풀고 공굴리기를 비롯한 단체 게임과 훌라후프 돌리기 등 개인 참여 게임 등의 다양하고 재미있는 종목이 진행됐습니다. 또한 다과 시간을 통해 주민자치위원들은 최용덕 시장 시의원들과 동두천시의 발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